오늘부터는 우리 전도훈련 교재인데, 이 전도라는 인식이 자꾸 나가서 하는 것만 전도라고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어요. 에, 내가 있는 현장에서, 그죠? 나가서 할 수 있는 전도는 교회 안에도 몇 프로 사람밖에 못해요. 전 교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성경에는 전 교인이 다 전도했어요. 초대교회는. 그 방법이 뭐냐면 나가서 막 전도 돌아다니면 그때는 다 죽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 현장에 가서 보면 거의 직장 생활하고 또 자기 취미 생활들이 많아서 사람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근데 어디 가야 만나냐? 직장에 가야 만나잖아요. 내 삶의 터전에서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에 성경적인 전도 방법은 지금도 똑같은 방법이다. 그리고 우리가 사실적으로 신자들이 전도할 수 있는 조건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내용이 없어요. 우리 신자들이 왜 예수 믿어야 되고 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또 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느냐, 예수 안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내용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냥 가서 교회 오라 그거 보고 전도라고 하는데 그런 전도는 굉장히 무의미할 수가 있잖아요. 그 필요한 거지만 그렇게 바람직한 전도는 아니, 아니죠. 우리가 분명히 성경의 내용을 다 갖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의 각도로 생각해야 돼요. 나가서 막 전도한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있는 현장에서 어떤 전도를 해야 되느냐, 이제 이런 부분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평신도가 읽을 전도훈련 교재는 여 목사님께서 동삼제일교회 처음에 부임하시면서 한 이 주일 동안 집회를 하셨다잖아요. 이게 전도에 대한 것을 가슴에서 풀어내신 거죠. 그 메시지라고 그래요. 이, 이 메시지가. 그러니까 굉장히 축소해서 딱 놨겠죠. 얼마나 가슴이 뜨거웠겠어요. 세계 복음화 해야 되는데 뭐 성도들이 그냥 뭐 이게 전도에 대한 것을 가지고 목사님을 모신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죠? 그냥 교회 하나 해보자 이렇게 모셨겠죠. 그러나 목사님은 세계 복음화의 가슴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전 성도들이 전도화시키고 복음화시키면 복음을 전달하는 게 전도니까 내용을 가지고 있으면 말하지 말하기도 하도록 돼 있단 말이죠. 그게 전도니까. 그래서 이, 이건 내용이 많기 때문에 두 과씩이 아니라 한 과씩 제가 준비되는 대로 요약을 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도훈련 평신도가 전도훈련 개념을 한마디로 말하면 뭐 누구는 전도하고 누구는 안 하고 아니라 모든 성도라면 다 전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무슨 전도하느냐는 거죠. 어떻게 하는 거냐는 거죠. 그래서 일 강, 오늘 일 강은 서론과 전개 그랬어요. 전도인의 생활 배경 그랬는데 사실 성도의 생활, 신앙, 생활 배경이잖아요. 우리 배경이 뭐냐? 이걸 알아야 남한테 설명할 거 아니야. 그 현장에 가보면 불신자도 참 살려야 될 중요성이 있지만 신자를 살려야 하는 중요성이 있더라고요. 왜 그러냐? 전혀 몸만 이렇게 디엔에이가 주일날 교회 예배 시간에 교회 오도록 돼 있지 내용을 갖고 있는 사람이 무지개 수 없다는, 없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내용이 없어요. 참 묘한 것은 막 엄청난 성경 공부를 했는데도 불신자를 살리고 신자를 살리는 내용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틀린 말인지 맞는 말인지, 제가 틀린 말 했는지 말했는지 한번 옆에 예수 믿는 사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나 예수, 예수 믿고 싶은데 어떻게 예수 믿냐? 왜 예수 믿어야 되느냐? 한번 말해보라고 얘기해 보세요. 아무도 없어요. 심지어 목회자도 잘 설명 못해요. 그런 한국교회와 세계교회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신앙인의 전도인의 생활 배경 첫 번째 제목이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성도의 생활 배경이 뭐냐? 그걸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거기 내용 쭉 뭐 남의 단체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가 없고, 우리는 어떤 전도에 있어서 전도인은 매우 중요하고, 그러므로 그가, 그는 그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확실한 신앙의 발판이 있어야 돼요. 이건 전도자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확실한 전도의 발판, 신앙의 발판 딱 붙잡아야 되죠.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의지해야 돼요. 이게 다 결론이어야 돼요. 응? 한마디로 말하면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 없이 안 떨어진다는 걸 다 갖고 있어야 돼요. 내게 일어나는 일, 내 과거, 내 현재, 미래까지 일어나는 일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일어난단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계획을 세워서 하나님 계획 속에 이루어지는 건데, 하나님 우리를 망하게 하려고 우리를 그런 문제를 주는 게 아니잖아요. 응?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품 그러면 사랑의 하나님이라. 죽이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건 마귀 역사예요. 하나님은 분리시키는 하나님, 그건 마귀 역사예요. 하나님은 뭐냐? 화합하고 잘못된 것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도록 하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거기서 뭘 찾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이걸 찾아야 되는 거죠. 두 번째 발판은 하나님께서 그 뜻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기준으로 딱 설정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신앙생활 잘했냐 못했냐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가 뭐 믿든 안 믿든 오늘 이천이십 년 오늘 시월 며칠 이것도 예수님이 오신 날을 기점으로 딱 만들어졌어요. 저 사람이 신앙이 잘못됐다 잘됐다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리스도를 제대로 아느냐 모르느냐, 누리고 있냐 못 누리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결정적인 전환점 딱 기준입니다, 예수님. 그래서 하늘의 것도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고 땅의 것도 예수 이름으로 결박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된 거예요. 세 번째 발판은 성령께서 우리의 복음 안에 복음 전하는 모든 성도들을 인도하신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성령께서 우리가 복음 전하는, 성령께서 우리를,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게 되어 있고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그리스도, 성령, 이걸 보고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성령은 우리 안에서 뭐냐? 하나님이 주신 것들, 아까도 절대 주권 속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주권들을 우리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를 그걸 알게 하게, 깨닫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의 인도는 완벽한 인도예요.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세 가지예요. 하나님의 주권, 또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딱 기준점을 주셨어. 아니, 하나님 잘 믿는다 못 믿는다 이 기준이 어떻게, 뭐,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잖아요. 저 사람이 복음의 사람인지 뭘 알 수 없잖아요. 그걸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게 돼 있는 거예요. 또 성령을 우리 안에 내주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그래서 내가 자꾸 고민하는 거, 고민할 이유가 없어요. 성령께서 물어봐요. 하나님 이, 이것을 왜 주셨습니까? 라고 질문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왜 내가 갈등하고 그럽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봐야지. 네 번째, 성경의 절대적 권위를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의 근거가 뭐냐면 성경이에요. 말씀이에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도 성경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알아요. 내 신앙의 기준을 내가 신앙생활 잘하냐 못하냐 옆집 권사님에게 그 기준을 두면 안 돼요. 목사님에게 기준이 아니에요. 누구한테 기준이냐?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돼. 말씀이. 그래서 말씀은 거울과 같다죠. 거울. 내가 지금 뭐가 깨었는지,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내가 뭐 알 수가 없어. 내 눈 앞에만 떠 앞에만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돌려가지고 내 얼굴도 볼 수 있도록 만들어놨으면 좋을 건데 그렇게 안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울을 쳐다보잖아요. 응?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쳐다 말씀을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못 가고 있는지를 알려면. 그래서 말씀이 절대적 권위를 인정해야 되고, 다섯 번째는 신자의 가치예요.
우리 성도들의 가치, 그죠? 대부분 우리 성도들이 자기 가치를 놓치고 있어요. 무슨 가치냐? 우리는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가치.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여서 우리를, 우리를 구원할 정도로 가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이 뭐라 했냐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우리가 교회를 보고 이 건물을 보고 교회에 대해 교회 그러는데 정확히 말하면 교회 당이요. 교회 성도들이 모이는 장소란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성전이 모이는 장소예요. 성전이 모이는 장소. 우리가 성전이잖아요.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성전이 성, 성, 교회 성전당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와서 하나님과 인간이 함께 된 것이 성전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과 함께하는 인간들이, 성도들이 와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예배하는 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 예배가 그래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신자의 가치가 너무나 중요하다. 여섯 번째, 성령의 사역을 믿고 우리가 처해 있는 장소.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있는 모든 장소가 선교지예요. 거기가 전도 현장이란 말이죠. 거기가 가장 중요한 현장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 은혜 받으면 땅끝까지 가라 했는데 여러분이 있는 곳이 땅끝이에요. 한 바퀴 뺑 돌잖아요, 지구가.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서 그 분야의 응답을 받으면 전 세계가 다 찾아오는 거예요. 이번에 삼성 보세요. 어? 삼성이 세계적 기업되니까 모든 걸 삼성 기준으로 삼성에서 작품 하나 나오면 또 막 다른, 다른 데서 또 나오고 막 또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게 땅끝이란 말이에요. 내가 있는 곳이. 그 거기가 선교지예요. 선교지. 일곱 번째, 모든 인간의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걸 믿어야 돼요. 내가 사는 거, 죽는 거, 내가 화가 임하고 축복이 임하는 거 다 누가 주관하냐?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여덟 번째는 인간은 반드시 죽는다. 그리고 반드시 심판이 따른다. 이것을 믿어야 돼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이 몸이, 육신의 몸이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요. 천국으로 가야 돼요. 그 다음에 뭐가 있다고 해요? 심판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건요, 불신자에게는 심판이고 우리에게는 뭐냐? 정산하는 시간이에요. 정산. 아, 네가 저 땅에서 이렇게 전도하고 왔구나. 그런 정산하는 시간이에요.
심판하는 우리 신자에게는 심판이 아니잖아요. 그죠? 불신자한테 심판이지. 아홉 번째, 내세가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어야 돼요. 저도 이게 잘 안 믿어졌어요. 한 번 사는 인생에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냐. 나는 이런 생각 참 어릴 때부터 많이 했어. 이게 뭐냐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지같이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 많이 했어요. 그런데 분명히 계시록 십사 장에도 보고 그 현장에 보면 분명히 천국과 지옥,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이 비유로 천국과 지옥을 설명했잖아요. 나 그걸 믿어지면서 그래, 이 세상이 다가 아닌 것을 여기서 생을 걸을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응? 여기가 뭐 다인 것처럼 그렇게 아웅다웅 살 필요가 없어. 천국을 생각하니까 이 땅에 그렇게 많이 가진 사람도 불, 불, 참 응? 불쌍하게 보일 때가 많더라고요. 왜 그러냐? 저렇게 많은 걸 놓고 가려고 그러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냐 말이에요. 그죠? 응? 나 그 생각하니까요. 없는 것도, 그 없는 거 자랑스러운 건 아니지만 대단한 것이 아니다. 그죠? 우리는 있어야 될 이유가 있다 그러면 세계 복음화 때문에, 그죠? 우리가 한 시대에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그런 도구를 위해서 있어야 되지 사실은 그렇게 중요한 것도 아니라는 거죠. 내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는 뭐냐? 반드시 하나님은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데, 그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가나안 땅, 그리스도가 오는 가나안 땅을 가라 그러면서 뭐라 했냐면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열방이 다 복을 얻으리라 그러면서 뭐라 했냐? 이 길을 가는데 너에게 축복하는 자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겠다 그랬어요. 세계 복음화는 하나님의 계획인데 세계 복음화 때문에 쓰임받는 사람은 그 사람이 어떤, 어떻게 돕던 그걸 다 전도자와 같이 주겠다는 거예요. 전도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 전도 현장 가서 그 사람이 전도하는 그 축복을 우리 그 기도하는 사람, 물질로 도와주는 사람과 똑같이 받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전도자들은요, 진짜 한 걸음 한 걸음을 굉장히 중요시해야 돼요. 왜 그러냐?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를 위해서 이렇게 물질로 헌신해주는 사람들이 우리, 우리가 하는 축복을 같이 받게 돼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잘못하면 그 도와주는 사람도 문제가 오겠죠. 그래서, 그죠? 이 세계복음화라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절대 주권이기 때문에, 하나님 절대 계획이기 때문에 이걸 돕는 자는 상급을 하나도 잊지 않겠다. 그래서 신앙의 발판 열 가지가 딱 돼야 되고, 이걸 우리 신자들은 딱 가지고 남을 도와줘야 돼.
이 땅에 모든 것이 하나님 주권 속에 안 이루어졌다고 하고 하니까 저 사람이 이런 사건을 만들었다고 하고, 그러니까 맨날 분쟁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자들을 세워야, 깨워야 돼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목적 세 가지가 있죠. 하나님의 목적이요. 내가 존재하는, 왜 존재하는가에 대한 목적이 있어요. 그죠? 내가 왜 이 경상도, 내가 왜 이 믿음의 교회, 내가 왜 이 사업장에 나를 존재케 하는가, 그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이 늘 하나님의 질문에서 찾아야 돼. 내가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내 가문을 위해서, 그죠? 아니, 내가 왜 조씨 가문에 태어났냔 말이에요. 어? 우리 부모, 이상한 부모 밑에서 맨날 상처받고 죽으라고 거기서 태어났게 했겠냔 말이죠. 그걸 발판으로 나같이 어려움 당하는 청소년들, 나 같은 우리 집 같은 사람들을 살려내라고 하나님 나를 부르신 거죠. 두 번째, 내가 소속된 장소에 의미가 있다. 그죠? 너무 중요한 거예요. 내가 가정에 가면 가정에 내 존재에 대한 이유도 있고 가문에 대한, 직장에 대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소속한 교회에 하나님 목적이 있어요. 여러분이 힘을 합쳐서 우리 교회를, 믿음의 교회를, 또 여러분들의 교회, 우리 교단을, 우리 개혁교단을 누가 봐도 야, 저건 복음적인 교회고 교단이다, 이렇게 만들어 가야 돼요. 그게 전도잖아요. 세 가지 목적이 있다. 세 번째, 복음 전도 이전에 문제점이 있다. 동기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복음 전하기 이전에 동기가 잘못됐어. 대부분 전도를 왜 하냐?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해서 전도한단 말이에요. 아니, 내가 만난 예수님, 뭐 이 사람 빨리 천국 보내야지. 우리 이 사람 우리 교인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죠. 내일 죽을지도 몰라, 이 사람. 근데 그냥 복음 안 듣고 죽으면요, 지옥 가는 거예요. 동기가 완전 잘못됐어. 우리 교인들만이라도 우리 교회가 부흥 안 돼도 괜찮아. 여러분 만난 사람을 어떻게든지 이 사람들 다 내가 천국으로 인도하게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님 가장 기뻐하셔요. 동기가 잘못됐으니까 방법도 잘못된 거예요. 방법도. 뭐 사다 주고 막 이렇게 달래고 막 설득해서 예수 믿게. 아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어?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그렇게 되면요, 메시지가 안 들어가. 음, 절대 안 들어가요. 어? 국수 삶아 먹고 나서 맨날 교회가 국수 삶아주는 줄 알고 복음 전하면 그 사람 복음 안, 안 들어요. 어? 복음, 왜 남의, 남의 음식을 얻어먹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설명해 줘야 돼. 그렇잖아요? 그걸 해서 그걸 깨닫게 만들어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통해서 그걸 넘어서도록 만들어야지. 그래놓고 밥, 밥도 필요하면 밥도 줘야 되지.
방법이, 동기가 잘못되니까 방, 방법도 잘못되고, 방법도 잘못되니까 사후도 잘못 관리하는 거예요. 사후는요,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이렇게 열 가지 발판 다 알고 세 가지 목적 다 알아. 그런데 대부분의 문제만 터지면 옛날로 돌아가. 그게 특징이에요. 어떤 사람이 나한테 그래요. 이제 성경을 다 알아서 뭐 사역을, 사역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잘못된 거예요. 믿음은요, 계속 생겨야 돼요. 그 믿음은 힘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힘이에요. 그 힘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는, 하나님의 힘이 필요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건 엄청난 교만한 말이에요. 이게 사후가 잘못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전도자가 예배도 안 오면서 전도한다. 그러면 그 사람이 전도한 사람 다 그렇게 믿어. 그게 필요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 이렇게 잘못된 생각을 너무 많이 갖고 있죠. 그래서 세 가지 복음 이전의 문제점은 뭐냐? 어? 동기가 잘못됐고 방법도 잘못됐고 사후도 마찬가지죠. 이 사람을 잘 양육해서 어디 가도 전도자로, 어디 가도 하나님의 성도로 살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 이건 그냥 우리 교회에 그냥 종, 소속돼, 종속돼 가지고 노예처럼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것은 잘못된 거라는 얘기죠. 네 번째, 그러면 전도자, 전도인의 삶 그랬어요. 우리 성도들의 삶도 똑같아야 돼요. 전도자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여야 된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따른다는 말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말씀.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그랬잖아요. 아름다운 꽃이 아무리 이뻐도 다 시들고 메말르고, 그죠? 아무리 앙상한 풀도 서리가 오면 싹 죽어버려요. 순이 다 죽어버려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말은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받는다는 말이에요. 두 번째, 일하는 자는 섬기는 자, 섬기는 종의 모습을 지내야 된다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종이에요. 이게 묘한 거잖아요. 그죠? 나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자녀지만 상대방을 섬기는 데는 하나님의 종 같은 모습으로 섬기라는 거예요. 그래야 되겠잖아요. 응? 대통령도 그래야 하잖아요. 국민들이 뽑았어요. 대통령으로. 자부심이 있어야 되지만 백성들이 볼 때는 가장 친숙한 사람이 돼야 되죠.
그게 특징이라요. 우리도 그래야 되고. 세 번째, 버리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이 말은 뭐냐? 왜 버리라고 합니까? 가져야지. 그게 그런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갖고 있는 걸 다 버리란 말이 아니에요. 가치 재인식이라는 거예요. 뭐가 가장 가치 있는 거냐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뭐가 가장 가치 있습니까? 여러분 갖고 있는 집 몇 채가 가치 있습니까? 어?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으면요, 그건 우상이 돼서 반드시 그 문제가 생겨요. 돈이 중요하잖아요. 그럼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면요, 그게 우상이에요. 그죠? 이거와 똑같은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돈 백 원짜리, 천 원짜리 두 개 딱 붙잡고 앉아서 두 손에 잡고 있어요. 애들, 애기들 때 그러잖아요. 만 원짜리 줘도요, 받을 데가 없어. 두 손이 다 줘가지고. 이거 버려야 될 거 아니에요. 버리고 천 원짜리 잡으면 팔백 원, 팔백 원이 이익인데. 그죠? 하나님이 부족하냔 말이죠. 늘 가치 인식을 해서 뭐가 중요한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응? 여러분, 현장에 가서 말씀 운동하는데 막 교회에서 뭐 하라고 하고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럼 뭐 짜증나는 거, 이 사람 살, 이거 뭐 해야 되는데 안 그렇잖아요. 두 가지 가치 인식 어떤 게 큽니까? 그걸 생각해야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역사하는 게 큽니까? 우리가 돌아다녀서 전도 몇 번 하는 게 큽니까? 그렇잖아요. 이 엄청난 차이를 우리가 늘 테스트하게 돼 있어. 버리는 자, 또 네 번째는 우리는 파송된 자, 대사란 말이에요. 파송된 자. 하나님이 나를 이 조씨 가문에, 나를 이 경상도 경남에, 나를 이 믿음의 교회에, 나를 저 직장에 파송했어, 하나님이. 응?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나타내라고 보낸 거예요. 그것이 전도자의 삶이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뭐냐? 전도자, 전도 전략의 기본 원리 그랬어요. 그죠? 한마디로 말하면 전도는 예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 만드는 거지만 그것만 전도가 아니란 말이죠. 집을 짓는 것 같아. 집을 짓는 것 같아. 성도들이 예수님을 잘 믿어서 저 삶의 기초, 집의 기초가 그리스도로, 그리스도 안에 새 생명으로 다 기초가 돼야 돼요. 거기에 대한 그리스도를 위해, 그리스도 이 복음에 대한 언약, 그죠? 이 복음 때문에 살고 복음 때문에 내가 모든 걸 한다. 이렇게 다 결론 내려야 돼. 그때 흑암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뭐냐? 한쪽에는 신앙생활, 기둥이 세워야지 않냐. 집을 세우려면 밑바닥에 기초가 다 그리스도 새 생명으로 또 그리스도에 대한 언약으로 딱 돼야 되죠. 왜 그러냐? 그래야 이 땅의 문제를 가져오는 흑암 역사가 우리를 건들 수가 없어. 그래야 세상에서 막 이런 소리 저런 소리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누가 무슨 말 나한테 비판해서 그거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누가 막 이 전도운동 한다고 막 면직을 시키겠다, 막 제명을 시키겠다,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왜 그러냐? 내가, 내가 당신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니야. 내가 이 조직 때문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복음 때문에 있는데, 내가 복음 잘 하는데 잘못됐다 그러면요, 그건 끝난 거지. 그렇잖아요? 집이 기초가 튼튼해야 돼. 그래야 누가 흔들어도 흔들지 않는 줄 딱 서야 돼. 그리고 신앙 기둥이 있어야 하잖아요. 기둥이. 그죠? 신앙생활 하는데, 그죠? 우리가 신앙생활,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 또 성도들은 뭐라고 하냐면요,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 신앙생활이라고 그래요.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기 때문에 그 자체가 다 신앙생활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생활을 성령 인도라는 두 기둥으로, 한쪽은 주님과 함께 생활하는데 어떻게 성령 인도라는 기준으로 딱 세워져야 돼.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집을 지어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 기본으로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세상에서 그런 단어 많이 써요. 전, 전인, 전인적인 삶이다 그러잖아요. 그죠? 우리 성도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벽하게 세워지는 전도 전략이다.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전도 대상자를 만날 때 이제 사람을 잘 이제 구별해야 돼. 이제 판단 아니고 정죄하는 게 아니고 구별을 해야 돼. 이 사람은 복음을 받지 못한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복음을 받았지만 하나님 믿지만 확신이 없구나. 이 사람은 굉장히 충성된 사람이네. 이 사람은 완전히 헌신된 사람이네. 이렇게 사람을 이제 세상에 나가면 구별이 돼. 그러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돌아, 이제 돌봐주는 거예요. 복음이 없는 사람은 예수님 알게 하고, 그죠? 확신이 없는 사람은 말씀에 양육을 해서 확신 심어주고, 충성된 사람은 그 사람은 막 그게 단 줄 알고 막 열심히 그 일만 해. 막 교회 와서도 막 예배 말씀 안 들어. 막 그냥 그 자기가 맡은 거 막 열심히 그것만 해. 그걸 바꿔줘야 돼. 그것이 말씀과 복음 안에서 해야 그게 복이지. 그냥 하면 나중에 그 사람 상처받아요. 헌신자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어디다 헌신해야 되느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다 헌신이 필요한 부분이잖아요. 교회 안에 보면 청소도 해야 되고 뭐 뭐 방송, 뭐 통역 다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게 뭐 때문에 해야 되느냐? 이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그것 때문에 해야 되는 거예요. 세계복음화하자 이 말이 아니라 거기에서 이 교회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고 그렇게 해야 올바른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과는 어떻게 보면 서론과 전개라는 말은 기존 신자에 대한 메시지였어요. 성도들이 이걸 가지고 있어야, 그죠? 내가 확립이 딱 돼야 남을 도와줄 수가 있잖아요. 이 응답의 시간이 날마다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자기가 있는 곳에서 이 전도자의 참된 삶이 되도록 주님의 역사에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